녹화 시작. 시작했음.
윌라드 L통이고.
그러네. 역시나 카인은 점액이고, 샬럿이 엘통이야.
와, 이거 L통 하나만 뽑을 수 있지 않아?
왜 엘통 두 개야? 아, 그러네. 모르겠다. 우리 하나 제한이?
아니, 이게,
이거 대회 픽 아니잖아.
대회 규정인데?
대회 규정 아니잖아, 지금. 그냥 자유pick이잖아.
그냥 자유로 하자.
여기도 점액, 저기도 점액.
아, 근데 엑셀이네? 발카님은?
진짜?
발카님 엑셀이고,
그러네.
어,
아, 마타워 안 한다. 막는다.
어,
아, 윌라드 따였죠.
땄다. 어우, 벨저 평타.
와.
오,
근데 망함.
싱크 대박이네?
싱크 대박.
벨저가 두 명 보고 있는데, 아, 이거. 벨저가 아주 휘젓고 있다.
샬럿 걸렸다.
어, 이거 카인도 벨저한테 따였고,
서로 초반에 마타워 안 하고 한타만 해.
그니까, 아이고, 또 걸렸네.
돌리셨네. 그럼 아이작 잘리죠.
어,
블루팀 지금 1번 타워 윌라드 혼자 긁고 있는데 히카루도 막으러 가고 제킬 시야 보러 가고.
제켈이, 봐주겠다. 이거 제켈. 와, 히카 진짜 세다. 아, 3렘이구나. 그다음에 벨저 막으러 오고,
근데 이렇게 시야 봐주면은 그 사이에 타워 다 돌리니까.
그치? 근데, 미아랑, 아, 아니다.
히카 막으러 왔고 거미줄 안 걸렸고 여기 싸우고 있고.
어?
아, 카인 못 물었어.
아깝다.
정류 살짝 끊겼어. 와, 샬럿 끝까지 건물 부셨어.
와, 이제 라인전 하는데, 블루팀이 좀 유리하겠지?
불리하지.
아, 그래?
어?
어, 샬럿 대 미아인가? 거의?
나 샬럿 때 미안한데 근데 카인은, 아, 서로 카인이 있구나.
서로 카인의 히카가 있어가지고,
그러네. 그냥 고만고만한데. 미아도 라인 좀 좋으니까. 샬럿이 건물댐이 더 세서 그렇지.
어.
블루가 조금 더 좋네.
아이작 히카 물었다.
근데 여긴 미아 물었는데?
어이구.
싱스 나오고. 오, 나이스.
야, 벨저 진짜 잘한다.
그니까, 벨저가 엄청 휘저, 계속.
개잘함. 아이고, 염동파 둘이 맞았네.
와. <laughs>
야, 벨저 거의 저 정도면 깡패 수준 아니?
그니까, 이게, <clears throat> 벨저랑 히카여서 그런가? 애들이 막기가 좀 힘드나 보네. 그니까 이게 히카도 신경 써야 돼가지고, 벨저 보자니 히카 봐야 되고, 히카 보자니 벨저 들어오고.
어. 근데 또 히카 정반대편에 있었는데
어, 그니까. 어, 이거. 어, 윌라드 벼락으로 히카 따고,
맞고 벨저 진짜 개깡패.
야, <laughs>
저격 갖고
어, 제키엘도, 어, 제키엘 살았네?
개피. 아, 개피. 아니, 못 맞췄다. 저동파 부셨고
아, 벨저가 경루링을 다 샀네.
막으러 간다. 부담됐죠? 개무서움. 걸림.
어이구. 근데, 못 깼다.
아, 살았다.
어. 이거 벨저도 죽었네요. 어, 세계 대박.
와, 씨.
와,
뽀레님 잘하시는데?
어, 저분, 일반전에서 했었는데, 성장도 잘하시고, 나쁘지 않아.
응? 응. 저분 실버 맞으심?
약간, 다크랭커의 기운이 느껴지는.
다 그래.
어, 이거. 음. 어, 이거, 윌라드 카이면 제키엘 딸 수 있어, 충분히. 어, 나이스.
되게
제키엘 죽고,
잡기 때문에 좀 더해요.
어.
근데 여기는 또 아저씨 못 잡았어.
<laughs> 어, 이거 레드팀이 너무 다 멀다.
제킬 되게 잘했네.
벨저 궁 보았는데, 오, 나이스.
야, 씨.
벨저 카인하고 샬럿 보고 있는데, 이거 죽을 것 같아. 죽었네.
건물 하나라도 까야지, 나.
3번 까고.
야, 히카.
저는,
응, 저기 물렸다.
히카? 어, 히카 이거 죽겠네.
야, 녹여야 되는데. 벨도 온다.
어. 이거 이러면 벨저도 죽겠네.
잘 굴러. 미어 온다, 이제.
어, 미아 이번에도 세계에서 한번, 어, 세계에서 각이다.
각인데.
어, 아이고. 아, 아깝다.
아이고, 캔 당한. 물렸다, 미아.
어, 미아 죽고.
이러면 2번이 밀어야 되는데.
음. 아, 미아가 그 엑셀이었으면은 나갔을 수도 있겠다, 세계에서. 이러면은 타워 센터 내주고,
아, 그래도
골드 차이도 좁혀지겠다. 어,
이번 경기는 아까처럼 안 되네.
어, 팽팽하네.
이래야 재밌어.
팽팽해야 재밌는데. 어, 이거 히카. 아, 쓰레기 없지.
근데 놓친다.
어, 벨저 궁 2명?
벨저 사기캐요.
<laughs> 와, 근데 벨저 왜 이렇게 세지, 데미지가?
싱크.
와,
윌라드 따이기 직전이네.
어, 어, 이거 윌라드 궁 쓰고 죽었고.
따임. 음.
히카가 카인 자르겠네. 어, 아니다. GTL 빼고 보고.
걔 다 돌아간다, 지금.
어, 오, 스클림이 카인 살렸네. 자,
나 단출이 끝까지 쫓아가는 거 봐. 개무섭다. 아이작 위에 있어.
이거 아이작 궁 있어가지고, 이거.
음.
아, 근데 윌라드 죽어서 안 오겠다.
레벨은 서로 비슷비슷하네.
음,
40 넘은 애 한 명도 없고.
음,
이게 한타 계속 많이 해서 그런가?
그럴 것 같아. 다 도핑하느라 <laughs>
어. 없고.
계속, 아, 잠깐, 나 안 돼. 여기 한 번만. 그랬겠지?
어. 어, 어, 윌라드 죽, 아이고. 어, 카인 물었다. 센터 카인 물리고. 와,
뭐였어?
와, 가시 진짜 세다. 카인 따고.
와, 씨.
와, 와, 윌라드 벼락이랑 진짜 좋았는데, 미아 가시 자리가 너무 좋았다.
저 정도면 벨저 사기캐 아닙니까?
그니까, 진짜, 와, 이거 벨저 노장 너무 아니야?
그, 아, 벨저 궁 진짜 미쳤어.
어, 노장 너무인데
벨저 3세대 노장. 노장 뭔데? 무빙 하나.
너무 센데. 어, 경루링 다 찍고.
어,
벨저 진입했고, 벨저 죽고.
서로 교환했는데.
어. 아, 이거 착심이가 카인, 저 아이작하고 심리전 잘해가지고 안 물려갔네. 어, 시케님이 히카루도 마무리할 것 같은데?
못 잡지 않을까? 못 잡아.
아이고.
느려서 못 잡아.
어? 이거 역으로, 어,
옆으로 따 <laughs> 슬퍼진다.
아깝다.
저 엘통. 아, 나도 엘통 쓰고 싶은데.
거의, 엘통 진짜 좋던데.
그러니까 좋은데
어.
코인 소비가 심해서 리핑을 잘 못하면은 못 써.
초반, 어. 나,
내가 그래서 못 써.
나 엘통 쓸 때 초반에는 그냥 안 쓰는데, 아예.
그러고 너무
어, 중후반. 어, 벨저 캔?
무엇으로 캔데
와, 근데 진짜 이거.
트룹 캐리. D.
아, 어, 히카 이거 뒤돌아가고? 어, 이거, 와, 이거, 저쪽 진입이, 윌라드 벼락 잘 됐는데, 어?
아이고야. 와우.
윌라드 벼락 대박? 와, 세계수.
벼락은 대박이지만 피할 길이 없다.
세계수로 카운터. 어. 어, 이거 제케일이 엄청 잘해주고 있고, 어, 미아도 물었다. 이거 스클림이 엄청 잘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이고,
돌아간다.
벨저도 죽고, 오.
그래도 딜러들 사랑해.
음. 그럼 이거 trooper 먹고, 어, trooper 안 치네?
안 먹는데? 아,
아, 피 없는 거 모르나?
모르나 봐.
아니야, 온다, 온다, 온다.
아, 탱끼리 신경전 지리네.
<laughs> 아이작이랑 제키엘 봐. 어, 이거, 카인.
어, 잘렸다.
와. 역시 카인은, 발카님이 카인보다, 아니, 착시민보다 잘하네.
이거 이제 서로 양팀 공쿨 다 돌아서 지금 싸워야 되는데.
음, 네, 다 빠졌다.
타이밍이 없으니까. 아, 이거 딱 콩 먹으면서 봐야 되는데. 아,
이거 제키엘 낚시하고 있지? 하나네.
안 걸렸어.
그다음에,
다시 간다.
눌러가지고. 유유.
어, 이거 히카? 히카 자리가 나쁘지 않은데?
부당 키고.
아, 다 뺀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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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걸렸어.
어? 카인 저격 자리 좋고. 이거 아직 세계수 안 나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러면은, 피카 한번 눌렀다 다시 쳐야
근데 이거 세계수, 세계수 대박!
그리고 샬럿이 맞았네.
이거, 스쿨님도 마무리가 안 되네? 아이고.
아!
와.
아, 아쉽다. 폴님 근데 진짜 잘한다.
어, 진짜 잘해.
잘하는데, 잘하지만, 돌아간다, 벨저.
이거 스쿨님, 어.
벨저 돌아간다.
이러면, 근데 딜러가, 어,
아, 근데 이미 딜러들 다 죽고 수적으로 밀려서.
이러면 4번 타워 밀리고, 트루퍼 뺏기.
응.
와, 근데 모락스님 잘 크셨네. 55네.
그러게. 저 두 분 다 질겜러라고 안 그랬어?
맞아. 공식, 저번에, 지난주까지만 해도 저분 물음표였는데.
<laughs>
근데 엄청 잘하죠?
둘 다 물음표셨어?
아니, 누구지? 한 명은 실버였는데 누군지 모르겠어.
음. 안 돼. 저런 데서 싸워. 나 딴짓하고 있었는데 못 찍었잖아, 나.
어, 어? 아,
이러면 블루팀은 이제 빨리 라인 밀고 저거 정리하고 들어올 거 대비해야지.
음.
리스폰 맞추고. 레드.
블루팀 근데 엘총 두 개라서 잘만 하면 이길 것 같아.
엘통 두 개 사기.
7대5인데, 7대5.
잘 뽑으면
어. 이거 윌라드?
안 물렸어. 부당 뜯었다.
어? 이거 제켈 물었는데 이거.
나이스.
이거 역으로 이거 히카가 조질 수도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어? 제켈 좀 대박? 어. 근데 이거 벨저랑, 어.
저거 싱크각인데.
와, 세계수 대박.
아이고, 세계수에
와.
근데 그 전에 벨저랑,
어. 진입 잘했어.
어, 딜로스 딜각을 차단해버려가지고.
이런 사기적인 게임.
와, 이렇게 끝난 것 같은데.
그럼,
와, 세계수 근데 계속 잘 들어간다.
어, 끝났네.
이대로 이거 다 나가는 거 아니겠지?
아,
설마, 한 판 더 하겠지?
터칠필인데.
아, 아, 끝났다.
끝났네.
<laughs> 벨저가 에이스 먹었어.
벨저가 겁나 진짜 사기캐라니까?
어, 너무 잘 휘저어가지고,
아니, 진짜.
저쪽 분위기 어떨까?
심각하지 않을까?
아, 근데 나 왜 꺼지지, 이거?
어?
이거 게임 끝나면 꺼지네?
어? 꺼진다고?
어.